자, 오늘은 저희가 저희 발짝 부부가 사탕키스 챌린지 한번 예전에 유행했었던 건데 한번 저희도 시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한번 봤어?
나는 귀찮아서 안 봤는데 옛날에 그건 알지.
음. 뭐
아이리스 사탕키스 그거 아니야?
나이가 나온다. 자, 사탕을 내가 먹고 너 눈 감고 키스를 해서 어떤 맛인지 맞추는 거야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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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래서 맞추면 강남 아파트 분양권을 줄게.
응. 네가? 백 개라도 할 수 있어 그럼.
자,
<laughs> 근데 왜, 왜 빨대 사탕을 사온 거야?
막대 사탕.
어.
다 이걸로 하더라고.
아, 그래?
음.
아우, 듣기만 해도 그냥.
진지하게 해야 돼 이거.
알았어.
자, 자, 자.
응.
됐어.
허리는 감싸지 말라, 말아줘.
아, 웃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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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웃지마.
알았어, 알았어.
진지하게.
어.
<laughs> 아, 웃지마. 아, 웃지 말라고.
어!
아, 웃지 다, 다 진짜 웃지마, 웃지마.
아, 너무 힘들었어. 알았어.
눈 감아. 아니야, 웃지마. 아, 왜 웃어? 키스한다니까.
이유를 모르냐? 진짜. 진짜.
눈 감고 있어.
감았어.
응.
아,
아, 진지하게 해야 돼, 이번에 진짜.
알았어.
어, 아, 사탕 다 먹었어 지금.
나도 하고 싶어. 알았어.
자, 됐어. 왜 눈 감어?
응.
눈 감아야 될 것 같아.
응.
눈 감아. 눈 감고 서로 눈 감고 하자. 눈 감어. 아이, 웃지 말고 다시 눈 감어.
알았어.
아! 아! 자, 이번에는 참기 힘들면 슬픈 생각해.
응. 응.
그 우리 청약 아파트 떨어지는 생각.
어, 어.
계속 떨어지고 있잖아.
그건.
슬프잖아.
어.
자, 됐어.
응.
눈 감어.
감아?
응. 일로 와.
아, 너, 너무 슬퍼졌어.
됐어, 됐어. 눈 감어, 눈 감어.
알았어.
내가 할게. 눈 감고 있어.
알았어.
눈 감어. 눈 감으라니까. 아!
아, 오빠 이거 성급하게 나가면 어떡해!
자, 아니 진짜 제대로 해 다시.
알았어. 먹었어?
음. 내가 할게. 너 눈 감고 있어. 내가, 내가 가서 할게 그냥.
응.
눈 감어 그냥. 아, 뭐 이렇게, 뭐 이렇게 경계. 아, 왜 이렇게 <laughs> 아니 땀을 왜? 아니 뭐 우리 우리 부부 아니야?
어? 아니야. 자, 해보자. 나도 하고 싶어.
알았어, 눈 감어, 눈 감어. 내가 그냥 할게.
응.
눈 감어.
응. <laughs> 오빠! 다가오는 거 느껴지게 하지 마. 어?
아, 가만 있어. 아, 뭐 하는 거야 지금?
아, 너무 다가오는 게 느껴지잖아.
야, 오해하겠어.
어.
야, 우리 엄마도 못해. 우리 엄마가 오해하겠어.
알았어, 알았어. 다시 하자. 다시. 알았어, 알았어. 한번 다시 마지막, 마지막.
아, 마지막 진짜 마지막이야.
어, 어.
그냥 눈 감아. 내가 갈게 그냥.
응. 먹었어?
응. 눈 감아. 나 봐봐.
아, 씨.
눈 감아. 눈 감어.
응.
눈 감으라고. Close your eyes.
응.
안 해, 안 해, 안 해.
한 번만! 오빠! 한 번만! 한 번만 더.
진짜 마지막이야.
어, 알았어. 나 진짜 할게. 진짜.
자, 눈 감아. 진짜 이거 나 이거 안 할, 안 할 거야. 아, 진짜 안 할 거야.
알았어, 알았어.
진짜로.
어.
감아. <laughs> 아니, 야, 네 반응. 아니, 네 반응. 이 말이 되는 반응이야 지금?
아, 나도 미안. 아, 와, 그 사람들 어떻게 했어, 진짜 다.
부부 아니에요?
아니, 내 오빠 입술이 조금 얄밉게 생기긴 했잖아. 솔까.
아, 방금 뭐 무슨 겁탈.
어. 왜?
요즘 요즘 누구 좋아?
요즘에? 나, 나 요즘 펜트하우스.
누구?
주단태.
주단태? 엄기준?
어.
주단태가 이상형이라고?
어. 섹시하잖아.
나쁜 남자 섹시하다.
응.
기다려봐.
왜, 어떻게 하려고? 뭔데?
기다려봐.
A few moments later.
전 이사장님? <laughs>
<laughs> 오빠! <laughs> 잠깐만, 내가 이거, 이거 좀 찍어야겠다. 이거 뭐야? 뭐 하는 거야?
뭐 하는 거야?
주단태입니다. 당신이 이런 거 좋아할 줄 알았는데?
난 당신이 이런 걸 좋아할 줄 알았는데.
꺼져주겠니? <laughs> 주단태, 어?
와, 진짜 노력이 진짜 가상하다 진짜.
당신이 이런 거 좋아할 줄 알았는데?
<laughs> 그만해 오빠.
난 이제 멈출 수 없을 것 같아. 자, 빨리 이제 기다려. 자, 됐어. 준비됐어?
알았어, 알았어.
응. 너 진짜 이번에 웃지 마라 진짜.
알았어.
준비됐어. 난 당신이 이런 걸 좋아할 줄 알았는데? <laughs> 웃지 말라고. 다시. 아, 오지 마. 아, 멘트 안 할게.
응. 아니야, 아니야. 성대모사 해줘.
해줘, 해줘, 해줘.
나 몰입해야 돼.
상상해봐.
응.
응.
난 천서진이야. 난 천서진. 난 천서진이야. 난 천서진이야. 천서진. 난 천서진.
주단태 갑니다.
천서 난 천서진.
전 이사장님이라고 불러야 되나? 난 당신이 이런 걸 좋아할 줄 알았는데. 꺼져줄래?
아, 진짜 더럽게 못하네 진짜. 그냥 잘하는 거 해라 그냥. 아휴.
너 잘하는 거? 이명박.
이명.
아, 이명박입니다. 아, 거짓말이 마시죠? 일로 와. 아, 맞춰보세요. 맞춰보세요. 맞춰보세요.
저리 꺼져. 꺼져.
여보.
응? 왜?
먹어.